아니, 나 여섯 시로 가는 중. 여섯 시 아니요.
네.
뭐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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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벌레 들어왔나 보다.
아, 벌레인가 보다, 벌레인가 보다.
벌레다, 벌레, 벌레. 어, 벌레 비명이다, 저거.
제노스, 제노스.
벌레가 굉장히 끈질기네.
저기 죽였다, 죽였다. 어.
와우. 어,
어?
잘가, 부모님.
떨어졌어.
님들아, 이제 님들을 책임질 수 있는 건 나뿐입니다.
달려도 안전할 것 같아.
갑자기 소녀 가장됐거든요.
<laughs> 어, 그랬네.
일단 이거 바꿔놓고
<laughs> 아, 웃기면 안 돼.
몽둥이.
내 씨발 너무 웃긴데 어떡하지? 이렇게 타타가 데뷔해버린 소리의 길.
저 날개새, 저 날개새.
<laughs> 아니, 저거, 아니, 저거 살인사건 아니야, 저 정도면?
님들을 책임질 수 있는 건 저뿐입니다.
맞는 듯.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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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줄게, 해줄게.
아, 회개가 늦었어.
아이고, 아이고, 운다, 운다.
어떡해.
으, 아이고, 아이고, 저 정도면 살인사건이다, 저거.
리할까?
뭐야, 너 저거.
제발 리하면 안 될까?
리아죠?
뭐야, 너. 그냥 니 할까, 우리?
이럴까요? 네.
응, 우리 리하자, 이거.
야, 야, 밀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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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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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지라고.
이거, 이거 동무님 오고 가자, 어. 어.
나 이거 못해, 못해.
떨어져, 떨어져.
파업해, 파업.
떨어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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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야.
운다, 운다. 아, 나 방금
링아웃.
밀치는데 전혀, 전혀 안 돼.
삼십킬이었다. 헤헤. 아니야.
약간 최선을 다해 벌레와의 사투를 벌이고
그, 그, 면역력, 어,
그래서 저
있는 것 같아.
면역력이 있는 거지.
여기에서 <laughs> 한 가지 제안.
아니, 나 저번에, 아, 뭐?
여기까지 할까?
아, <laughs> 너 졸려?
동무님을 편하게 보내주고 슈리님도 몸을 편안하게 해주자.
어. <laughs>
<laughs> 저도, 저도 편안하게 해주세요. <laughs>
잡았어.
어, 돌아왔다.
빨리 잡았네.
아무 일도 없었어, 우리.
아,
<laughs>
가자.
가자, 가자.
이런 씨발.
한 트, 한 트 더 할 수 있을 것 같아. 한 트 열심히 푹하자.
아 씨발 설마 나 잠깐 벌레 라이브 했니? 얘들아 미안하다.
아니야, 재밌었어. 아, 아니, 정말.
그, 언니 이거 녹화해서 올릴 거지? 언니가 들어봐. <laughs> 진심을 우리 저거 살인사건 아니야? <laughs>
아, 아, 힘들어.
잡았어요, 근데?
네, 잡았어요.
타타가 타타가 님들아 나 이게 소녀가장이야.
나였으면 집에 도망쳐가지고 걔한테 집 내줬다.
<laughs> 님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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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힘들어.
<laughs>
아, 너무 힘들어.
<laughs>
근데 씨.